이렇게 얘기하면 또 욕먹을 수도 있지만.
예, 예. 아, 여기가 태국 방콕입니다.
방콕입니다.
예, 오늘은 좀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것도 있을 것 같아요.
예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처음 뵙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근데 사실 나무위키를 보고 충격받았습니다.
<laughs> 예. 예. 왜요?
김윤혜 기자보다 한 살 어리네요, 이분이.
예. <laughs> 우리 동생 한번 모시고.
<laughs>
<laughs> 우리 권오규 감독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. 야, 아니 살짝 좀 긴장하셨다고.
예, 뭐 이런 것이 축구하면서도 선수 시절에도 사실 별로 없었어가지고, 예, 조금 긴장은 조금 됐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근데 뭐 작년에 감독 대행하실 때
예.
네네.
기자회견 보면 발언 수위가 뭐 그렇게 긴장하실 그 수위는 아니던데요.
예. 아. <laughs>
<laughs>
대학교 지도자를 할 때 그 대학교 안에서 제가 좀 교수 역할도 좀 했어요.
예. 예.
아,
아.
그래가지고 선수들, 그 학생들 수업도 좀 하고, 예, 그래서 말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래도 좀.
아. 아.
그럼 됐습니다. 예.
그리고 일단 안경 스타일이 교수님 스타일이세요.
네. <laughs>
예.
여기에 양복 입으시면 그냥 교수님이에요.
<laughs> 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예.
예. 아, 공부를 잘하셨구나 또. 아.
아니요, 그 축구를 하면서 이제 제가 31살까지 축구를 했는데 그 내셔널 리그에서 이제 마지막을 선수 생활을 했는데 그 미래가 조금 이제 걱정이 돼서 축구하면서 이제 석사랑 박사까지 그때 해서 대학교 지도자 할 때 그 축구학 안동과학대라는 데서 축구를 이제 처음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는데 거기 이제 축구학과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교수 역할까지 겸임을 해서 한 4년 정도 했습니다.
예. 네. 아, 예, 예, 예. 예. 네. 아. 예. 예. 야. 지금 전지훈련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죠?
이제 2주 정도 되고 있습니다. 2주 정도.
아, 어떻게 좀 의도한 대로 잘 훈련이 진행이 되고 있나요?
네. 네, 뭐 여기는 이 장소랑 환경은 이미 저희가 미리 또 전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또 여기에 적응하는 데는 또 문제가 없었고 또 오기 전에 이제 저의 그 게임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코치 선생님들하고 잘 준비를 해와서 지금 차근차근 잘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네. 네.
감독님은 좀 훈련을 좀 빡세게 하시는 편인가요? 아니면 조금 그래도 좀 조절 뭐 유도리 있게 좀 가시는 편이신가요?
교수님이시잖아.
원래 그 지도자 처음 할 때는 그 제 욕심에 좀 많이 시켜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강했었는데
예. 아, 아, 예, 예.
예.
지금은 저희 그 피지컬 코치 선생님한테 그런 강도라든지 이런 훈련의 템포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의무팀하고 또 상의해서 이렇게 조절하면서 이렇게 단계별로 하고 있습니다.
혹시 그럼 추구하는 게임 모델이라는 게 좀 어떤 건지도 좀 궁금하거든요.
예. 지금 뭐 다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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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살짝만 스포한다면요?
그냥
예, 예.
저희 선수들한테 뭐 축구 얘기보다도 저희 팀의 이제 정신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어떤 축구를 할 거냐 이런 거 했을 때 제가 혹시 피라냐 아세요?
네. 네. 아, 알죠. 저기 그 아마존에 사는 그
그
예, 예,
물고기.
물어뜯는, 예.
물어뜯는.
예, 이빨 있는 물고기.
예.
예.
그래서 저희는 피라냐 축구다.
아하하!
그래서 우리는,
자!
자, 나왔다!
하하하하!
예, 예.
충북 청주 올해는 피라냐 축구!
예.
저희는 그 피라냐가 한두 마리가 다닐 때는 작은 물고기고 좀 힘이 없는데 다 같이 있을 때는 또 물속에서는 누구보다 또 빠르고 또 물어뜯고 <laughs> 그래서 그런 정신으로 저희는 해야 되지 않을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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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. 어.
올해 좀 많이 물어뜯고 다니고 싶습니다.
어.
아.
저희가 이제 훈련을 하는데 아, 무슨 축구 해야 되지?
예.
어떤 걸 얘기를 해야지? 이런 거를 또 그래도 고민을 좀 했어요.
예, 예.
뭐 축구 기술 철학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있겠지만 뭐 또 멋있는 얘기 이런 것도 있지만 좀 어떤 걸 할까 뭐 이런 거를 고민하다가 김선민 선수 뒷모습을 딱 봤는데 물어뜯는 스타일이잖아요.
아. 예. 예, 예. 아. 예. 아. <laughs> 예, 예.
<laughs> 그쵸.
예,
작은데.
예.
예.
그래서 피라냐가 갑자기 딱 떠오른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선수들은 지금 구호도 물어 하면 물어 물어 뜯어.
어. <laughs>
그리고 사실 이제 뭐 팬들이 말씀하신 게 이제 뭐, 예, 잘, 뭐, 활약해줬던 뭐 홍원진이라든가 뭐
네.
예. 예, 예.
김명순이라든가 또 이런 선수들이 떠나면서 좀, 아, 이게 좀 잘 메워질까 하는 걱정도 있거든요.
예. 아, 그쵸.
네, 뭐 그 선수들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로 지금 영입한 거 보시면은 아시지 않을까요?
네.
그래도 잘 대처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어.
예.
음.
너무 아쉽죠. 원진이나 명순이 참 저희 구단에 정말 좋은 역할을 했고 또 제가 생각할 때 정말 좋은 선수들이고 정말 필요한 선수들인데 또 저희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또 좋은 또 대우를 받고 또 buyout 금액 제시해서 가고 하니까 마음은 아프지만 뭐 어쩔 수 없죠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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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
뭐.
어.
아.
제가 그 대학교 이제 지도자를 할 때
예, 예, 예.
이제 그만두는 시점에서 김현주 대표님께서 되게 K3 감독 제안을 해주셨어요.
예. 아, 예.
그때는 이제 저희 K3는 사실 환경은 열약하죠.
예, 예.
열약해서 그때 당시 사무국이랑 코칭 스태프 다 합쳐서 5명이었습니다.
어.
예, 저하고 지금 저희 최상현 수석 코치 선생님하고 또 현재 사무국장님이신 윤지현 사무국장님하고 대리님하고 과장님하고 5명이서 뭐 1인 한 3, 4역씩은 했죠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아.
뭐 전지훈련이라는 것도 제가 감독이 되면서 처음 간 거예요.
아.
처음 제가 만들어가지고 전지훈련을 6박 7일을 갔는데, 예, 6박 7일을 가면서
6박 7일. <laughs> 예.
진짜 발품 팔아서 한 600만 원에 갔다 왔어요.
어,
예.
선수는 다 합쳐서 600이요?
예. 제가 그 지인들 부탁, 그리고 운동장 같은 것도 이제 프로팀들이나 이제 케이스 내셔널리그 팀들이 이제 거기 감독님들한테 부탁해서 운동 안 할 때 저희 운동장 좀 쓰게 해주십시오.
야, 어, 예, 예. 아,
<laughs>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운동장도 그렇게 좀 사용하고.
어.
예.
600이면 거의 요리도 선수들이 직접 하고 잠은 텐트에서 자고.
아, 그치, 그렇겠죠. 예, 예.
숙소가 좀 완전 산 속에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산 속에 그 숙소에서 그 저기 선수들 식사까지 좀 패키지로 좀 싸게 한 거죠.
아, 예, 예.
아,
예.
<laughs>
대신 뭐 어디 뭐 옵션 쇼핑 관광을 좀 많이.
<laughs> 그럼 식사는 누가 만든 거예요?
<laughs>
다? 밥을?
거기 이제 그 모텔 그 주인 하시는 분들이 이제 밥까지 이제 그런 원래 그런 걸 운영 안 하셨는데 좀 저희 때문에 이제 조금 그리고 또 시골 분들이셔가지고 그런 정들이 있으셔요.
아, 예, 예. 아, 예. 어,
그래가지고 예, 되게 그렇게 좀 발품 팔아서 갔다 왔죠.
아, 그러면 그렇게 훈련할 때는 사실 지금 이렇게 프로 같은 식단이 아닐 것 같은데, 왜냐면 그냥 큰 통에다가 김치찌개 끓여가지고 뭐 이렇게 먹고 이런 건가요?
예. 아니죠. 예. 예. 그랬죠. 그렇게 하고 사실 지금에 비하면은 뭐 열악했죠.
어,
그리고 거기 전지훈련 내려갈 때도 저희 팀 버스가 없으니까 그때 봉고차로 저희가 봉고차 세대로
어, 예, 예. 아, <laughs>
이제 움직였는데,
지금 그런 상황에서 여기까지 이제 팀을 이제 만들어서 감독이 된 거는 거의 단군 할아버지입니다.
낭만이죠. 예, 예, 예.
<laughs>
아니 저는 그래서 이 모든 게 감사합니다. 저희 대표님이 비롯해서 구단 직원분들, 그 국장님들 오시고 고생을 너무 많이 한 걸 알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행복하죠.
어, 예, 예.
네.
선수 시절에 무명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지도자 하면서 조금 막 무시받거나 좀 이렇게 좀 그랬던 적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.
네. 네. 네.
네?
그 대학교 수업할 때 학생, 이렇게 얘기하면 또 욕먹을 수도 있지만 제가 수업하러 들어갔는데 저를 이제 학생들이 저 학생인 줄 알고.
예, 예, 예. 아, <laughs> 만학도, 예.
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좀, 예, 머리
<laughs> 만학도.
<laughs>
뭐 무시하거나 이런 적은 뭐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일단 좀, 어려 보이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고 좀 그랬던, 아,
예. 그러니까 쉽게 보이고 싶지는 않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축구로 성공을 못했지만
예,
그래도 박사까지 하면서 공부를 하고 이제 좀 뭔가 다름을 이제 지도자로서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죠.
예, 예, 어, 예, 어, 예,
예.
아, 올해는 좀 뭐 어디까지 좀 선수들과 목표를 공유하시고 좀 어떤 축구를 좀 선수들과 공유를 하고 있을까요?
제가 이제 선수들한테 목표는 항상 승격이라고 해요.
예.
프로 선수라면은 뭐 어떤 환경이든 뭐 어떤 걸 떠나서 똑같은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마음적으로는 항상 승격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.
네, 예, 예.
우리는 뭐 언제까지 이제 뭐 계속 우린 창단 몇 년 차니까 뭐 그런 것보다는 항상 승격을 위해 도전하는 팀. 그래서 계속 제 마음속으로는 또 목표가 있죠.
예.
예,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좀 가고 싶다.
음.
예, 그런 게 있지만 제가 선수들한테는 항상 승격을 외치기 때문에 뭐 그 밑에 목표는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.
예, 예.
예.
음.
어.